네, 안녕하세요.
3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나가죠. 허쭈!
야, 잠깐만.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지금 나 배터리 부족이야. 너 지금 배터리 몇이야?
미친. 너 몇 펀데?
나 지금 15%.
너 이걸로 갈아타면 되잖아.
아니, 나 저거 말고 지금 저거 배터리 좀.
나도 배터리 없어.
간다.
15% 되면 말할게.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쟁의
네?
3일차 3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그 뭐지? 3일차 끝편이고요. 좀, 4일차 3, 4편까지 가야 되는데. 자, 편하게 합시다.
네, 이렇게 하죠.
근데 지금 예전 국가가 엄청난 지금 근데 아무튼,
토치 좀 주세요. 토치 살게. 아, 잠만.
예준이? 그 뭐지? 곡괭이 할 거예요? 100만원당 곡괭이 5개인데?
예? 나는 10개인데.
어디에요? 님 국가 와서요.
전 바로 출수입니다.
여기다 100만원 드리면 되죠?
나갔다. 안녕하세요.
100만원 5개.
저 토치 좀 주세요. 토치.
5개.
토치 몇 개예요? 저한테?
뭐가요?
토치.
토치는 알아서 만들어야 돼요. 미안한데.
할 수 있잖아요.
미안함.
석탄은 구할 수 있잖아.
하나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난 나무를 못 구해.
님 초급기 때문에 님.
나무가 있었는데.
나 진짜 오늘 빡쳤다.
님아 일로 와봐요.
네?
What do you need? I my Tony.
What?
What do you need? I my Tony.
What?
여기야. What?
응.
니?
근데 신한테 들면 안 되는데?
그니까. 드시면 뒤져요.
맞아요.
뒤지는 것보다도 더 심하게 뒤져.
와! 슈퍼 점프했다! <laughs>
저기 방금 전 신이 자랑.
어! 여기 또 어디?
여기 또 어디가 아니라 님은 또 어디?
응? 어? 야, 이거 봐봐.
렉이다. 렉이.
내가.
저절로 만들어진 거니?
어, 맞아. 어, 여기 좀 햇빛을 막아야겠군.
여기 사탕도도 다 자랐거든요?
뭐 하실래요? 뭐예요?
여기 사탕도도 다 자랐어요.
무시.
완전 국가에서 엄청 많이 걸어서 계시는데. 아, 뭐야. 야!
응.
너네 국가에서 그냥 쭉 가면 되는데?
그러니까. <laughs>
이거 너무 찾기 싫은데? 뭐?
저요? 딱 봐도 몰라요?
아, 신하게 무엇이네요.
아닌데? 나 잠깐만. 나.
저기 그렇게 막 쓰세요?
아니요. 아주 중요한 데 쓰고 있는데요.
우와! 응, 됐어.
잠만요. 저 여기서 대기.
눈앞에 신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뭔 소리요? 님 시력 안 좋음?
여기 누군가 지나가는데?
저 잠시만요. 저.
야, 지금 돼지 같은 게 누가 지나가는데? 이거 봐봐. <laughs> 저거 얘 아니야?
렉이야. 얘 지금 몇 번 더 바꿔.
이래 이래?
뭔 소리야? 뭐가?
쟤도 이런 적 많아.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야, 이 사람.
야, 웃기는 거 아니야. 그냥.
그거 갖다 없냐?
뭐냐, 그것도?
해적이 또 사랑스럽구나.
아,
만나 갔다 오셔도 됩니다.
짱미치 어둡다 했지.
나 해적도 갔다 올게요. 4일차부터 전쟁 이어갈게요. 4일차부터 약탈 이어갈 거야. 근데 지금
나 지금 단단히 나
해적이 지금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어.
밥을 입어야지.
저 갑바 그거 살게요. 그것도 다이아 갑바로.
리얼리?
200만 원이죠?
150만 원이에요, 해적은.
아, 맞아, 맞아.
저 이거 3.5시.
저 근데 저 너무 거리가 개멀어.
그니까요, 걸어서 오셔야 돼요.
아 저기 탑.
아우, 저.
뭐냐?
나 한 번에 갈 수 있는 터널을 만들어야겠다.
다시 작업대로 만들어.
잠깐만. 님아.
이거 다이아 도끼하고
다이아 도끼하고 다이아 검,
다이아 삽, 그 다음에 다이아 괭이까지는 만들면 안 됩니다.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주세요.
네. 하다가 사실수만 하면 돼지입니다.
저 안 만들어.
원래 그런 규칙이야. 원래. 와, 바로 보인다. 내 국가가.
너 국가가 너무 상대에 그냥 대놓고 있어.
얘도. 근데 난 아예 가까운 국가가 있어. 나 3개 만들까? 와, 나 신호기 2개다.
공성하세요.
<laughs>
신호기 두 개 아니야, 한 개야.
비바 비바 더울수록 시원한만 잠시만요. 사탕.
여기 이쪽 있잖아요. 이쪽 상자, 이쪽, 야, 이쪽 상자, 이쪽 상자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팔 거 넣어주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맡길 거랑.
아, 잠만요.
1020개 같다.
아, 약간 예비돈은 있어야 돼. 예비돈.
맞다, 이거 안 생기지.
얘들이.
아, 나 이 국가에다가 좀 돈을 약간 많이 넣어야겠어. 네더입을 빼고.
내 레벨은 그냥 창고에다 그냥 넣으면 더 좋아요.
응.
아야!
저 아예 그거 맡긴 거 다 주세요.
뭐요?
그거 100만원. 아니, 그 200만원 맡겼잖아.
아, 나 점프대.
아, 그럼 200만 원 더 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방금 점프를 할 때는 같이
오세요.
저 창고에다가 주세요.
창고요.
10개 같다.
철 20개.
그냥 다 창고에다가 다 맡겨두려고요?
네.
아니면 다 돈을 다
돼지고기다.
창고. 다 그 창고에다가 놔주세요.
돼지고기.
아, 그 다음에 나무 좀요.
나무라뇨?
아, 나무 살 수 없구나.
살 수 있어요.
그래?
네. 10,000원당
아, 나 이 국가에다가 엄청 많이 넣어야 돼. 왜냐면 그 길이 너무 험하다. 씨, 깜짝이야. 저기요?
네.
저 아침 좀 만들어주세요.
아침 만들었습니다.
오, 만다스틱하다. 제가 이거 막을게요.
걔는 지금 저 기다리고 있어요.
뭔데요?
철.
그동안 저
철 같다, 철.
막을래요?
하시면 돼요. 네?
저기 문이 닫혀 있는데 저 창고 시 밴입니다.
몇 번 말해요?
아, 근데 잠깐만.
몇 번씩이나 말한 거예요, 저거?
냠냠.
나 화살. 순간 봐, 나 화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갑자기 있다가 여기로.
3일차 3편 이제 거의 다 찍어요. 응.
자, 일단 여기서 점수를 조금 할 것 같아요.
신님, 여기, 제 창고에다가,
네.
그거, 뭐지? 그거 너, 뭐지? 작업대만 돼요?
말해도 됩니다만.
어,
저요.
저 안 보여요. 나갔다 들어올게요. 왜 여기 있으세요?
몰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다가 놓자.
님은 근데 강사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저 광사하는데요?
그것도 좀 소득이 없어.
그리고 나무 만들면 안 됩니다. 나무.
나무가 만드시면 되고요.
맞아, 그거 개척자목이고요. 돌검도 만들고, 이제,
그리고 철갱이 만들면 안 돼. 철갱이.
아, 철갱이 그거.
하데스에 나
아, 맞아. 나 헤파이도스라고 말할 뻔했다. 왜 저 창고를 보시죠?
뭐예요? 도곡이 왜
그냥요. 예비용. 잠깐만, 나 돈!
나무 사시겠습니까? 10만원당 한 세트입니다.
나 100만원 여기다가 맡기고. 아, 왜 나 이거. 나
너무 바쁘신가 봐. 정신이 없어.
진짜 오늘 돈 없어.
마크에이지 너무 많이. 아니, 전쟁에이지 너무 너무 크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나 그래서 아까 전에 빡세게 한다고 했잖아.
그리고 여기 필요하신 아이템도 여기 놓으시면 됩니다.
이거
아, 예중국가님은 그냥 땅굴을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무조건 다이아몬드 2개, 3개는 무조건 캐고 나와요. 아, 잠깐만요.
내가 공격형은 내가 이기거든?
제가 좀 잠수 좀 하고 올게요.
잠수 좀.
잠수, 잠수, 잠수!
잠수 있니?
정말 좀 재밌, 좀 재밌.
리얼?
이거를 빨리.
빠져봐.
여기 봐봐.
빠져봐. 빠져봐. 아예 빠져봐.
여기 있잖아.
나도 물이 있단다. 난 해적에 물이 있단다.
저 지금 뭐야? 보자. 없어져. 없어져.
야, 씨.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뭐지? 방금
퀴즈 낼게요.
응, 퀴즈.
자, 사신수 중에 제일 센 사신수는 뭘까요?
응. 지금 스크립트에서?
아니요, 원래.
원래? 청룡.
예준 씨는요? 빨리 말해주세요. 일단 사신수에는 청룡, 현무, 주작, 백호가 있습니다.
점프마가. <laughs> 아, 진짜 나 방금 점프했어. 맞아요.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3초 드릴게요.
이유까지.
이건 너도 안 냈잖아.
아, 그래, 나 이유 낼게.
뭐.
청룡은, <laughs> 잠깐만. 오래전 컨텐츠. 다 사신수. 그리고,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그럼 일단 빨리 말해.
어?
아니, 빨리 말해줘야 돼. 몰라라는 없어요. 몰라.
맞아요. 아, 진짜
빨리 말해요. 빨리 말해. 아무나 찍으셔도 됩니다.
아, 시간 다 날라가겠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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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모르면 그냥 넘어가죠.
아니에요. 무조건 그냥 말해야 돼요. 말할 때까지 해야 돼요. 자, 청룡, 주작, 현무, 백호. 둘 다 틀리셨네요.
왜?
주작입니다.
왜?
주작입니다.
아! 잠깐만.
아, 맞네. 둘 다 지금 이거 맞출 시 네덜 한 개 지급이거든요. 아깝네요.
야, 너 마크리지에서 혹시 중령님
됐습니다.
그거 말하면 안 돼.
아, 지금
나 이유 알겠다. 보자.
사람 좀 더 보고 갈까? 잠깐만요, 좀.
내 국가 나 까먹은 것 같아. 뻥이야. <laughs> 아, 잠깐만. 나 오늘 개.
있는 것 같으면 무조건 돼.
그냥 철개 한 개당 30만 원이거든요.
청룡이 전기가 있죠.
네.
근데 저는 우리가 왜 안 떴냐면 방향. 박. 아, 그럼 아까 전에 뭐야?
<coughs>
이제 슝.
방. 아, 여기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아.
신은 어.
안 돼! 오지마, 물!
아, 나 순간 나 실명될 뻔했어. 너무 밝아서.
날씨 좀 바꿔야겠다. 난 여기서 날씨 유용하고 있어야지.
<laughs> 날씨 점프 강화.
물 좀
점프 강화 좋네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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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르르.
뭐야. 하늘이 되겠어.
등장 배치 어디따로 해야지? 약간
갑니다.
전쟁이 5분 뒤에 끝납니다. 자, 잠시만. 다 끝나. 왜 말 안 해요?
아, 채팅을 하다 말아요. 아, 나의 차가 기다리고 있다. 아, 맞다. 아, 저희 또 이거 끝나고 또 보톡으로 또 회의까지 해야.
아,
아! 오늘 회의 남은 분!
여기서?
회의 끝나고 남으실 분?
누구?
여기서 지금 4일차까지 끝나고 나서 제일 날 짜증나게 한 사람을 먼저 회의를 남겨야겠어.
나야?
거의 확률이 너지.
응.
예준님 잔잔해.
잔잔해. 원래 이렇게 소동을 치는 거야.
3분 남았어. 3분 뒤에 종료돼요. 회의장으로 모여주세요.
잠시만요.
아, 6분 뒤에 모여주세요.
네.
아, 이제 회의장으로 가 있으면 되겠군요.
돈? 돈은, 그래, 돈.
자, 회의장.
올라갈래, 그냥. 달려.
신자리는 여기입니다.
빨리 회장을 보여주세요.
그래요.
저 올라가고 있어요.
와, 제국가 이제 끝날 시간이 됐네요. 아, 근데 나 이제 바로 끝내기는 좀 아깝고 나 좀 천천히 죽일 거야. 여유 있게.
누가 또 공격을 하잖아.
분량 좀 먹게.
응?
분량 좀 먹이게.
응.
아휴.
아, 일단 빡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아이템을 얻으면 멸망을 시킬 거야.
또 동굴이야.
5분 뒤에 모이셔야 됩니다.
어디 왜 이렇게 동굴 많아?
가시한테 대줘야 되거든요. 아니면 저
아,
야, 죽겠네.
맞아.
동굴이야. 내 동굴이
잘 죽으세요. 아, 개무서워. 안돼. 평화로운 부적. 됐어요. 이제 죽습니다. 전 어디 있을까요?
몰라.
인구가.
그래서
이제 4분 뒤에 모이셔야 해요.
네, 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한참 멀어 지금.
다 왔어.
이거 탄 3개 있어야 됩니다.
두 개 아니야.
어디
빨리 달려오십시오.
여긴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응? 너 얘
저쪽으로, 그쪽으로. 얘가 제일 가까워.
달려?
아닐걸. 나 지금 나 이제 보이는데?
얘 지금 이미 보여. 니야. 바로 니야.
쩐다. 야, 근처에다가 동굴 만들었어? 대박이야.
동굴 만든 게 아니고.
동굴 찾은 거야.
아, 주작 국가에 동굴 있지.
여기가 아니지. 저기겠지.
3분 뒤에
쓰고. 안녕, 예준?
저기 누군가 보인다.
엄청 커.
누가 뜨르르 했냐?
예준이. 빨리 오십시오.
맞아요. 전 여유 있게. 응. 아, 갈까 말까.
어?
<laughs> 갈까 말까.
와.
저기 뚫려 있는데 저 복구 좀 신이.
어디 저거?
다음 회차에 찾아뵙겠습니다.
예준님, 그거 돈 잠깐만요.
잠깐만요. 뭔가 한 것 같은데.
다시 복구했어.
달려라.
너무 멀어.
이오세요. 3분 남았어요.
2분 1분 뒤?
2분 뒤에 종료하도록 1분 뒤구나.
저기 22분 되면 바로
20분, 23분 돼야 돼, 2분.
아, 맞아.
23분 24분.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공지. 아, 님.
다음 회차 공지해야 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빨리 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때리는 순간. 네.
자, 즐거운 시간 됐습니까?
네.
님은요?
오늘 한국가를 만들었는데,
예중국간, 예중 오늘 처음으로 왔어요.
나 여기 처음.
소감은 어떻습니까? 재밌습니까? 아니면 듣게 됩니까?
재밌어요.
네.
진짜로? 말해줘야 돼.
좀 재미없어요? 아니면 재밌어? 그거 두 개만 말해봐. 솔직하게.
아, 진짜. 빨리.
재밌다고 했네요.
그러면 다음.
오늘 혜정님은 재밌습니까?
내가 엄청 재밌었어. 국가를 또 만들었죠. <laughs>
와. 자, 그럼 여기까지.
아, 잠시만요. 저 다음 회차 국가 한 개 더 만들 거예요.
상자 아닌
자, 잠깐만.
<laughs>
아, 출석 오늘 해놔야 돼. 아, 개. 기다려봐요.
다음 회차 또 올
다음 회차 때 회차.
거죠?
잖아.
응.
우리 4회차까지 찍어야 되잖아.
4일차 오늘 3일차 끝났고. 아!
5회차까지 찍어야 돼.
5일차까지 찍어야 돼, 오늘. 아, 다음 화 때.
5회차가 아니지.
만약에 오늘 못 찍으면.
월요일날 5회차 찍어야 돼.
그래?
월요일날 5일차 찍어야 돼.
아, 그래? 월요일날 오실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잠깐만요.
말이 없어.
저 오늘, 아, 잠만요. 오늘 빨리, 빨리, 빨리 엔딩이다.
이게
다음 회 때.
자, 다 났어요.
잠만요.
출석 없어요.
뭐죠?
그러면 다음 뿅, 빵, 고.
출석 받으세요. 빵가.